누가복음 12장에 보면 어떤 한 부자가 나옵니다. 이 부자가 소출이 많았어요. 얼마나 소출이 많았던지 소출을 모아둘 창고, 곳간이 부족해서 야, 내가 이 소출을 어디다가 저장을 해야 될까? 있는 창고를 허물어 버리고 더 큰 창고와 곳간을 만들어 가지고 거기에다가 이 모든 소유를 저장해 두어야 되겠다. 그리고 다 그 일을 마친 후에 자기 자신을 향해서 야, 이제 다 됐다. 이제는 먹고 마시고 즐거워하고 내 인생을 풍성하게 누리며 살면 되겠구나, 이렇게 생각을 했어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그날 밤에 내가 너의 영혼을 데리고 가면 너의 그 많은 소유가 누구 것이 되겠느냐, 이 어리석은 사람아, 이렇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여러분, 이 부자가 착각한 것이 뭘까요? 이 부자는 죽지 않을까요? 이 부자도 죽죠. 이 부자는 하나님 앞에 서지 않을까요? 이 부자도 하나님 앞에 서죠. 근데 이 부자가 착각한 것이 이 세상의 전부라고 생각하고 자기 육체가 전부라고 생각을 한 것이죠. 그러면서 자기의 영혼의 때에 대해서는 전혀 생각을, 준비를, 염두를 하지 못하고 인생을 살아가다가 그만 인생이 이 땅에서는 잘 살고 성공했는지 몰라도 하나님 앞에서는 결국 섰을 때 그 죄의 문제를 어떻게 해요? 하나님 앞에 행위대로 선악간의 심판을 받을 일에 대해서 전혀 준비를 하지 못한, 그러니까 육신이 전부가 아니라 우리에게는 영혼이 있는데 영혼의 때를 준비하지 못했기 때문에 이 어리석은 사람아, 이렇게 하나님께서 말씀해 주신 것이죠. 여러분, 우리도 오늘 예배의 자리에 서잖아요. 그리고 기도를 하는데 이런 경우가 있을 겁니다. 하나님, 나는 왜 이렇게 가난할까요? 하나님, 내 인생은 이렇게 처량할까요? 하나님, 내 가정은 왜 이렇게 어려움이 많을까요? 그러니까 하나님 앞에 나와서 뭐만 보여요? 내 육신의 모습만 보이는 거예요. 육신의 모습만. 물론 여러분, 그것이 잘못된 것은 저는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하나님 아버지 앞에 무엇이든지 이야기하고 또 탄원하고 아뢰 수 있는 신분이기 때문에 무엇이든지 다 얘기할 수 있죠. 그러나 그것이 전부가 되어서는 안 된다는 말이죠. 그래서 하나님 앞에 왜 나는 돈이 없을까요? 왜 나는 이렇게 성공하지 못했을까요? 우리 자녀들의 인생 가운데 왜 이렇게 어려움이 많을까요?
이런 모습만을 가지고 늘 하나님 앞에 나간다면 이것이 전부로 생각하고 하나님을 구한다면 그것은 잘못되었다는 것이죠. 오히려 하나님 앞에 나와서 우리가 직면하고 우리가 바라봐야 될 모습은 우리의 외적인 모습이 아니라 우리의 영혼의 모습이죠. 다니엘서를 통해서도 보았지만 결국 무슨 때가 온다는 거예요? 마지막 때가 올 것이기 때문에 그 마지막 때를 바라보면서 그 종말의 때를 바라보면서 오늘을 살아가라, 이런 교훈이 다니엘서에서도 있지 않습니까? 그것이 종말론적인 삶이거든요. 마지막 날을 바라보면서 오늘을 살아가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마지막 날을 배제하고 오늘을 살아가면 오늘이 전부잖아요. 그러니까 오늘을 어떻게 살아가요? 먹을 것, 입을 것, 마실 것, 이것이 전부인 것처럼 살아갈 수밖에 없으니까 그건 어리석은 인생이다. 그러니까 마지막에 네가 하나님 앞에 영혼의 모습으로 서야 될 그날을 저 멀리서 있지만 없을 것 같고 오지 않을 것 같지만 거기에 있는 것을 미리 당겨서 바라보면서 오늘을 어떻게 살아갈래? 그게 지혜 있는 거거든. 지혜 있는 거. 지난주는 총독이 누구였습니까? 벨릭스 총독이었어요. 근데 벨릭스는 사도 바울에게 복음을 들을 수 있는 기회들이 있었지만 기회를 얻지 못했어요. 바울은 어떻게 하면 이 사람을 구원할까 생각했지만 벨릭스는 어떻게 하면 내가 바울에게 돈을 얻을까 이런 생각. 그러다가 하나님이 벨릭스에게는 기회를 거두어 버리셨어요. 베스도로 총독이 바뀌었어요. 그리고 오늘 본문은 베스도로부터 재판을 받는 장면이 25장 전체로 쭉 나오고 26장은 이제 바울이 또 베스도 앞에서 아그립바 왕 앞에서 변명하고 간증하는 그런 내용이 이제 펼쳐지게 됩니다. 베스도가 이제 총독으로 부임합니다. 1절에 보시면 가이사랴에서 거기에 총독의 관저가 있기 때문에 가이사랴에서 예루살렘으로 올라와요. 아마도 총독으로 취임하니까 취임식을 하러 올라오거나 예루살렘의 종교 지도자들에게 함께 인사하고 취임식을 하기 위해서 올라왔겠죠. 이 유대인들은 새로운 총독이 오면 어떤 마음을 가지느냐면, 아, 이거 기회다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우리가 이제까지 요구하고자 하는, 로마에 요구하고자 하는 바를 새로운 총독에게 부탁을 하면 총독은 자기가 새로 왔으니까 또 유대인들에게 호의를 얻기 위해서는 그 청탁을 얼마든지 들어줄 수 있는 이 관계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2절에 보시면 대제사장들과 유대인 중에 높은 사람들이 바울을 고소하고 베스도의 호의로, 그러니까 베스도에게 청탁을 하면 바울이 지금 어디에 있어요? 가이사랴 거기에 구금되어 있으니까 가이사랴 지역에 예루살렘으로 좀 데리고 와달라. 그럼 데리고 오면 어떻게 하겠다는 거예요? 매복하고 있다가 죽이겠다. 이런 생각을 가지고 청탁을 하죠. 옮겨이기를 3절에 청하니라고 돼 있죠. 그런데 베스도가 허락을 해요, 안 해요? 베스도가 허락을 안 해요. 바울이 가이사랴에 구류된 것, 자기도 멀지 않아 떠나갈 것을 얘기를 하잖아요. 그러면 바울을 가이사랴에 있는 대로 데리고 오면 또 시간이 걸리고 자기는 얼마 있다가 또 가이사랴에 가고 그러면 어긋날 것이니까 아예 너희들이 가이사랴로 내려와서 이렇게 하면 될 건데 누구 보고 오라 가라, 너무 번거롭지 않느냐, 이렇게 거절을 합니다. 5절에 너희 중 유력한 자들은 나와 함께 내려가서, 바울 보고 오라 하지 말고 나도 내려갈 거니까 너희들이 와서 가이사랴에서 재판을 하자, 이렇게 거절을 하죠. 그리고 6절, 7절, 8절 이렇게 보면 가이사랴에서 베스도에게 재판을 받는 장면이 나와 있습니다. 여러분, 벨릭스가 2년 동안을 구류해 두었어요. 그러니까 2년 동안 중지되어 있던 재판이 다시 베스도 총독이 바뀐 후에 다시 재판이 일어나는 거예요. 재판이 일어났지만 결국은 뭐예요? 죄가 있어요, 없어요? 7절에 고발하되 능히 증거를 대지 못한지라. 증거가 없어요. 그러면 죄가 있다는 말이에요, 없다는 말이에요? 죄가 없어요. 결국 재판에서도 죄가 없다는 것으로 판결이 나는 거예요. 그래서 8절에 보면 바울이 변명하여 이르되 유대인의 율법이나 성전이나 가이사에게나 내가 도무지 죄를 범하지 아니하였노라. 죄가 없어요. 그러면 풀어줘야 되는데 이 베스도가 어떻게 하느냐 하면 다시 유대인들의 마음을, 그때는 허락을 안 했는데 처음에는, 이제는 유대인들의 마음을 얻기 위해서 바울에게 예루살렘으로 가서 다시 재판할래? 이러는 거예요. 그래서 바울이 아니 이미 내가 가이사 앞에 로마의 법정에 서 있는데 내가 굳이 왜 유대인의 재판장으로 또 가야 될 일이 어디 있느냐? 나는 가이사께 황제에게 상소하겠다. 고등법원으로 상소하겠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바울은 자기가 가야 될 길을 알고 있어요. 사도행전 1장 8절의 말씀, 그리고 성령께서 바울에게 주신 경영을 이루어야 하는, 바울은 자기가 어디로 가야 되는지를 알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보세요. 이 벨릭스라는 사람, 베스도라는 사람, 벨릭스는 욕망과 권력과 성적인 욕망에 사로잡힌 사람이었거든요. 근데 벨릭스보다는 베스도가 조금은 인격적으로 나아요. 성품적으로 좀 나아요. 원칙주의자고 바르게 일을 처리하려고 해요. 근데 여러분, 이 베스도 역시 벨릭스보다는 조금 낫기는 하지만 다를 바가 있어요, 없어요? 결국은 다를 바가 없는 거예요. 왜 다를 바가 없어요? 아무리 성공한 자리, 총독의 자리에 서 있어도 자기의 영혼의 모습을 보지 못하는 거예요. 바울은 오직 자기들의 종교와 또는 예수로 하는 이가 죽은 것을 살아있다고 바울이 주장하는 그 일, 바울은 누구를 만났습니까? 유대인들이 십자가에 못 박아 죽여버린 예수를 다메섹 도상에서 바울은 그 부활의 예수님을 만났잖아요. 그러니까 십자가에 죽인 예수는 죽은 것이 아니라 지금도 살아계신 하나님이다라는 것을 전했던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 베스도도 얼마나 지금 유대인들에게 환심을 사려고 하고 또 총독이 되어서 예루살렘에 올라가서 인사도 하고 아그립바 왕이 찾아오고 정치적으로 또 관계를 잘 맺으려고 하는 그런 인생을 잘 살아가는 방향은 가지고 있을지 모르지만 결국은 뭘 못 보냐면 하나님 앞에서 서야 될 영혼의 때를 준비를 못하는 이런 인물인 거예요. 베스도 역시도 총독이에요. 성공했어요, 세상적으로. 그런데 어리석어요. 왜 어리석어요? 아그립바 왕과 좋은 관계를 갖고 있고 유대인의 환심을 사려고 하고 있고 정치적으로 이 자기의 일을 잘 감당하려고 하는 수완은 좋을지 모르나 바울이 지금 뭐라고 전했습니까? 뭐라고 변명했습니까? 죽은 자의 부활, 이분이 하나님이다. 당신 이 베스도에게도 끊임없이 복음을 전하고 영혼의 모습으로 하나님 앞에 서야 된다는 것을 전했지만 그걸 못 보는 거예요. 그리고 또 등장하는 인물이 아그립바 왕입니다. 아그립바가 누구와 같이 오냐면 버니게입니다. 버니게하고 같이 와요. 이 버니게는 누구냐면 드루실라 기억하십니까? 드루실라? 드루실라의 언니예요. 언니. 그리고 아그립바의 누나예요. 누나. 근데 오늘 본문에 어떤 모습처럼 등장하냐면 아그립바의 아내인 것처럼 등장해요. 그리고 실제로 이 헤롯 아그립바 2세가 누나하고 결혼을 하려고 이렇게 준비를 하거든요. 그런데 유대인들이 이걸 근친상간에 대해서 반대를 해요. 그래서 이러지도 못하고 저러지도 못하고 하면서 동거를 하고 있는 상황에 있는, 그러니까 얼마나 지금 이 버니게 역시도 권력에 사로잡혀 있고 자기의 정욕에 사로잡혀 있는 이런 인물이죠. 헤롯 이 아그립바 2세도 마찬가지예요. 어떻게 누나와 동거를 하면서 있습니까? 어떻게 누나하고 결혼을 하려고 하는 생각을 가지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 사람들의 관심이 지금 다 어디에 있는 것처럼 보여요. 벨릭스, 베스도, 헤롯 아그립바 2세, 버니게 관심들을 보면 다 이 어떻게 살아가고 있는 거예요 지금?
육신의 때를 위해서 살아가고 있죠. 여러분, 이방인들은 어떤 관심을 가지고 살고 있었습니까? 무엇을 입을까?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다 관심이 어디예요? 여러분, 예수 믿지 않는 사람들 관심이 다 어디에 있습니까? 어떤 차 타냐? 몇 cc 타냐? 브랜드가 뭐냐? 네 아파트는 어디냐? 다 이런데요. 그러니까 관심이 어디예요? 무엇을 입고 먹고 마시고 타고 누리고 어디 여행하고 다니고 그게 관심이에요. 그게 관심이에요. 여기 나오는 모든 인물들의 관심이 누가복음 12장에 나오는 어리석은 부자와 같이 다 그런 관심이에요. 여러분, 그 사람이 어떤 사람이다라는 것 무엇을 통해서 여러분 알 수 있을까요? 저는 그 사람이 가지고 있는 관심을 통해서 그 사람이 어떤 사람인가가 드러난다고 생각해요. 어떤 관심을 가지고 있어요? 예수님을 믿고 우리에게 주어지는 큰 은혜가 축복이 있다면 저는 관심의 변화라고 생각해요. 왜냐하면 여러분, 내가 변하려고 그렇게 노력을 해봤지만 내 자신이 나 스스로도 잘 안 변하잖아요. 그런데 하나님이 은혜가 주어지면 그 은혜 때문에 내 자신이 나도 모르는 사이에 바뀌고 변화하거든요. 그것이 은혜예요, 은혜. 그런데 벨릭스도 아그립바 왕도 버니게도 베스도도 이 인생 가운데 흐르는 은혜가 있어요, 없어요? 흐르는 은혜는 하나도 찾아볼 수가 없어요. 복음을 듣는데도 그 복음을 듣고 반응할 수 있는 은혜조차 없고 온통 젊은 여자 데리고 사는 것, 누리는 것, 취해서는 안 되는 관계를 취하고 살아가는 이런, 근데 관심이 다른 한 사람이 있어요. 누구예요? 바울. 바울 자신의 관심만은 전혀 다른 거예요. 그래서 본문에는 딱 두 가지 부류로 인생이 구별을 할 수 있어요. 어떤 인생요? 육신의 때가 전부인 줄 알고 살아가는 부류. 또 한 사람은 바울이죠. 영혼의 때를 위해 살아가는 바울의 관심. 이것이 두 사람의 인생을 구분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도 믿음으로 구원을 얻었다 하고 믿음으로 산다고 말하는데, 근데 말은 하는데 삶 속에 흐르는 하나님의 은혜가 없어요. 또 이렇게 목회를 하면서 각 성도들의 가정을 보는데, 야, 그래서 저분은 삶에 하나님의 은혜가 있구나, 하나님의 동행이 있구나, 하나님의 돌보심이 있구나, 이렇게 고백이 되어지고 보여지는 인생이 있는 반면에 하나님의 은혜가 그쳐버리고 하나님의 동행도 끊어져 버리고 울타리가 있잖아요. 양은요, 울타리가 있는데 울타리가 허물어져 버리면 어떻게 됩니까? 노략을 당하잖아요. 울타리가 허물어져 버린 인생을 저도 목회를 하면서 볼 때가 있어요. 아니, 울타리가 있어서 목자가 보호해주고 안식이 있고 하나님이 흐르는 은혜가 있고 공급이 있는 것이 보여지는 인생이, 가정이 있는 반면 예수님을 믿고 구원을 얻었다고 말하는데 뭐가 없느냐면 흐르는 은혜가 없어요. 울타리가 허물어져 버려가지고 세상 사람들로부터 노략을 당하고 수치를 당하고 가지고 있는 거 빼앗겨 버리고 잃어버리는 인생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은혜가 흘러야 돼요. 근데 육신이 전부인 줄 알고 살아가는 이 사람들, 등장하는 베스도, 벨릭스, 아그립바, 버니게, 드루실라, 이 사람의 인생들 가운데는 흐르는 은혜가 하나도 없어요. 온통 욕망과 정욕에 가득 차 있고, 여러분 다니엘서에도 보면 벨사살이 저울에 달리잖아요. 달리는데 부족해요. 그 말은 뭐냐면 은혜가 얼만큼 너의 삶에 흐르는지 달아보았는데 은혜 받을 수 있는 삶이 하나도 안 되는 거예요. 은혜가 완전히 부족한 거예요. 벨릭스도 없어요. 은혜 받을 기회 없어요. 베스도도 없어요. 아그립바도 없고 버니게도 없어요. 온통 이 어리석은 부자처럼 달려가다가 끝 나버리는 인생이 되고 말아요. 이 이야기를 들으면서 우리는 무슨 생각을 해야 될까요? 나는 지금 어떤 관심, 어떤 목적을 가지고 있나, 이걸 생각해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 기독교의 타락은요, 저는 관심의 타락이라고 생각해요. 관심의 타락. 어떤 생각을 추구하고 있고 어떤 목적을 가지고 있는가, 그것이 우리 기독교와 복음을 영광되게 하고 하나님의 뜻 위에 서게 했는데, 누가복음 15장에 보면 탕자의 비유가 나오잖아요. 탕자는 누굽니까? 집을 나간 둘째 아들만 탕자가 아니라 집안에 있었던 아버지와 함께 일했던 첫째 아들 또한 탕자였거든요. 집안에 있는 탕자. 죽었다가 살아난 아들, 잃었다가 얻은 아들을 얻었기에 내가 잔치하고 기뻐하는 것이 마땅한데, 집안에 있는 첫째 아들은 어떤 마음이에요? 자신의 아버지의 재산을 창기와 함께 다 잃어버리고 삼켜버린 이 아들을 어떻게, 집안에 있는 나에게는 염소 하나 양새끼 하나 잡아준 적이 없는데 어떻게 이 둘째 아들에게는 소를 잡아서 잔치를 합니까? 관심이 어디 있어요? 첫째 아들의 관심. 아버지의 마음에 있는 것도 아니고 영혼에 있는 것도 아니고 다 어떻게, 그죠? 하나님의 마음은 전혀 갖지 못하고 세상적인 마음을 가지고 있는.
관심의 타락이에요. 그래서 큰아들도 탕자인 거예요. 탕자. 바울은요, 죽고 사는데 관심이 없어요. 빌립보서 1장 20절 말씀 화면을 통해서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나의 간절한 기대와 소망을 따라 아무 일에든지 부끄러워 아니하고 지금도 전과 같이 온전히 담대하여 살든지 죽든지 내 몸에서 그리스도가 존귀하게 되려 하나니. 다시 넘겨주세요. 나의 간절한 기대와 소망. 이게 뭐예요? 이게 다른 표현으로 내 관심, 내 목적이 있다면 이거예요. 바울의 관심이 있다면 이렇게 저는 바꿀 수 있다고 생각해요. 그게 뭐예요? 사도 바울의 관심, 그게 뭐예요? 나는 부끄러움 없이 지금도 전과 같이 다니엘이 이전에 했던 대로, 전에 하던 대로 살았던 것 뭐예요? 살든지 죽든지 내 몸에서 그리스도가 존귀케 하려는 이 삶의 관심, 목적. 사도 바울은 그걸 붙들었어요. 여러분, 바울이 어리석어요. 헤롯, 아그립바, 베스도, 벨릭스, 버니게, 드루실라, 누가 어리석어요? 우리는 바울을 제외한 그 사람들이 어리석다 말하지만 우리의 삶에도 어떤 관심을 가지고 있어요? 무엇을 추구하고 있어요? 여러분, 어떨 때 무엇을 얻을 때 기쁘고 무엇을 잃어버렸을 때 슬퍼요? 그게 여러분의 관심이잖아요. 저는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도 이런 관심의 변화가 있어야 하지 않을까. 나는 지금 어떤 관심을 붙들고 쫓아가고 있는지를 돌아보았으면 좋겠어요. 육신적인 사람, 영적인 사람, 무엇으로 구분이 됩니까? 관심요, 관심. 관심. 여러분, 우리가 영혼에 대한 관심을 가지기 시작할 때 하나님은 우리에게 영혼을 보내주세요. 그런데 영혼에 대해서 전혀 관심을 안 가지는 사람이 있어요. 왜냐? 그 사람의 관심은 뭐기 때문에 세상에 있거나 온통 자기의 관심, 자기의 추구밖에 없는 사람은 아무리 교회에서 잃어버린 영혼을 우리가 극동방송 프로젝트를 통해서 영혼을 인도합시다, 전도합시다 해도 눈썹 하나 까딱하지 않는 사람들의 관심이 온통 어디 있어요? 그 사람들의 관심은 다 자기에게 있거나 세상의 이방인들의 관심과 똑같은 관심에 있거든요. 그러니까 그건 왜 그런가 하면 은혜가 흐르지 않기 때문에 그래요. 선교에 관심을 가지고 잃어버린 영혼에 대한 관심을 가지고 그거 하나님의 은혜가 있어야 가능한 거거든요. 몰라서가 아니에요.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그러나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의를 구하라. 이거 뭐야? 전혀 관심이 달라요. 이방인의 관심과 그리스도인의 관심, 영적인 사람의 관심은 달라요. 여러분, 바울의 관심 하나 더 보겠습니다. 로마서 1장 10절.
시작. 어떻게 하든지 이제 하나님의 뜻 안에서 너희에게로 나아갈 좋은 길 얻기를 구하노라. 로마서는 사도 바울이 로마에 가려고 로마에 있는 성도들 교회에게 쓴 편지거든요. 어떻게 하든지, 이게 무슨 말이에요? 어떤 수단과 방법을 내가 써서라도, 이 말은 사도 바울의 관심 목적 어디에 있다는 거예요? 내가 로마에 사도 바울은 로마로 가려고 하는 이유가 뭐예요? 복음을 전하는 거예요. 복음만이 사람을 변화시킬 수 있고 영혼을 하나님께로 인도할 수 있는 유일한 소망이기 때문에. 여러분, 하나님 앞에서 여러분들 어떤 관심을 가지고 있는지 한번 돌아보세요. 우리는요, 하나님 앞에 섰을 때 우리의 육신의 형편, 외적인 문제만 보여서는 안 돼요. 하나님 앞에 서면 무엇이 보여야 되냐면 내 안에 해결되지 않는 죄의 문제, 이게 브레이크가 잡히고 서야 되는데 이게 안 서져요. 욕망과 정욕과 탐심과 우상숭배, 이게 스톱이 안 돼요. 멈춰야 되는데 이게 멈추지를 못해요. 여러분, 우리가 왜 끊임없이 하나님 앞에 말씀과 기도에 전무하라는 이유가 여러분 뭘 것 같으세요? 말씀과 기도 외에는 우리의 관심을 바꿀 길이 방법이 없어요. 꼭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말씀의 자리에 서면, 말씀이 우리 안에 들어오면 내 가는 방향과 목적이 꺾이더라고요. 여러분, 신앙생활은요, 내 뜻, 내 목적을 추구하는 게 아닙니다. 저도 이때까지 신앙생활을 했지만 하나님께서 저에게 어떻게 일하셨는가 하면, 제가 목사인데도 불구하고 야, 박 목사 너 너무 잘한다. 그래 그래. 하나님이 저에게 이렇게 등 떠밀어주는 이런 신앙이 아니라, 야 이놈아, 그걸로 아니다, 그걸로 아니다. 꼭 끄집어 당기세요. 너 꼭 그걸로 아니다. 그 방향 아니다. 뒷목을 끌어당기시는 거예요. 너 그걸로 아니다. 그래서 너의 방향과 관심과 목적을 내가 가려고 하는 곳에서 딱 돌려놓는 것이 하나님께서 저에게 하시는 일이더라고요. 근데 여러분, 그러므로 내가 하려고 하는 것이 꺾이고 아 이게 안 되는 것, 그게 은혜고 그게 사는 길이에요. 하나님이 언제나 후 순풍을 불게 해주시고 그게 좋은 거 아니에요. 내 말씀과 기도를 통해서 내 뜻과 관심과 목적이 꺾이고 변화되고 내 삶을 조정할 때 그게 은혜예요. 조정하고 바뀌는 것이 은혜예요. 근데 그걸 몰라요, 사람들이. 여러분, 존 번연이 쓴 천로역정 읽어보셨는지 모르겠습니다. 한 사람의 남자가 등장하죠. 성경을 읽어요. 근데 그 사람이 성경을 읽으면서 야, 나는 왜 이렇게 가난할까? 돈이 없을까? 나는 왜 성공을 못했을까? 이런 관심을 가졌어요? 아니죠. 성경 읽으면서 어떤 관심을 가졌어요? 야, 내 인생의 이 죄의 짐을 어떻게 해결해야 될까?
이런 모습으로 어떻게 하나님 앞에 설 수 있을까? 이런 관심을 가졌잖아요. 그래서 우리도 기도하며 말씀 보면서 신앙생활하고 목장 모임하고 교회 여러 사역을 하면서 우리의 관심이 어디에 가야 될까? 신앙생활을 하고 있으면서 하나님 성공, 형통, 부귀영화, 그죠? 우리 자녀들이 가는 길 너무 잘 되는 것 없고 하는 것마다 잘 되고 없고, 그렇다면 세속적인 여타 종교들과 다를 바가 뭐가 있어요? 불교 가도 그런 거 있고, 천주교도 가도 그런 거 있고, 알라 가도 그런 거 있고, 무슬림 가도 그런 거 있잖아요. 다 뭐 있어요? 형통하고 장수하고 내 가는 길을 비춰주고 길을 인도하는 거, 그건 기독교 안에 복음 안에 있지 않아도 다른 데 가도 다 있어요. 다른 데 가도 다 있어요. 근데 복음만이 우리에게 주는 독특한 은혜가 있다면 바꿔놓는 거예요. 변화시켜 놓는 거예요. 관심의 변화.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저와 여러분들이 하나님 앞에 관심이 바뀌는 영적인 그리스도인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이런 관심의 변화가 결심으로는 불가능해요. 결심으로는 안 돼요. 다짐으로도 안 돼요. 여러분, 내가 바뀌는 것이 언제 결심으로 다짐으로 된 적이 있던가요? 아니에요. 꼭 가능하다면 은혜가 있을 때 가능하고 성령의 조명이 있어야 가능해요. 은혜가 있어야 가능해요. 은혜. 헤롯도 벨릭스도 베스도도 은혜가 없어요. 변화될 수 있는 여지가 하나도 없어요. 이 시간 말씀 앞에서 여러분의 관심을 한번 보세요. 여러분 관심 어디 있어요? 먼저 그의 나라와 의에 있어요? 관심 어디 있어요? 영혼에 관심이 있어요? 말씀에 관심이 있어요? 기도에 관심이 있어요? 다니엘이 전에 하던 대로 했던 감사하고 기도하며 예레미야의 성경 글을 읽으면서 70년 후에 우리는 돌아갈 거라는 걸 알잖아요. 성경에 관심이 있잖아요. 사자굴에 들어가는데도 그의 목적은 변하지 않잖아요. 그의 목적은 성공을 추구한 게 아니에요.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에게 들어올 때 우리의 관심이 바뀌고 목적이 바뀌고 추구가 바뀌는 우리 시간 들었던 말씀 생각하면서 하나님, 나에게 은혜로 내 뜻과 내 유익을 구하는 것이 아니라 복음의 유익, 교회의 유익, 하나님의 유익을 구하는 어리석은 사람이 아니라 지혜로운 사람이 되어서 많은 사람을 옳은 대로 인도하는 인생이 되어서 별과 같이 영원히 빛날 수 있는 이런 은혜, 그가 영적인 그리스도인, 하나님 우리에게 영적인 그리스도인 되게 하여 주옵소서. 들었던 말씀 가지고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